도넛 사용 설명서. 도넛형 인간들을 위한 문장 레시피. 약간 그런 글들을 좀 불편해하시는 편이 그런 건 아니고.
아, 아니요, 아니요. 불편한 건 아니고 사실 제가, 제가 되게 좋아하는 모습인데 이게 좀 시대랑 맞지 않는 수도 있는 거라는 생각도 좀 들었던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사노요코가 이 남성인 최정우 씨에게 어떤 어떤 글로 당신의 그 매력을 발산하세요라는 그 말들이 엄청 발칙한 표현들이 많아서 아, 이게 지금 기준에는 정말 둘이 사적으로 묻고 갔어야 되는 말일 수도 있는데 라는 생각이 잠깐 들지만 근데 그게 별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둘의 에너지가 바로 너무 잘 담겨있는 대목들이기도 하고, 그리고 슬픈 거는 그렇게 펄펄 뛰는 그 감정들과 솔직한 요구들을 하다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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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를 낳고 이혼하고 이런 것들이 일들이 생기면서 뭔가 꺾이는 느낌이 드는 순간이 있어요. 나이 드는 게 느끼는 대목이 있어서 그게 되게 오히려 앞에 것이 슬프게 <laughs> 느껴지는 순간이 있더라고요.
음, 음, 아,
그래서 사람이 나이 들어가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 같은 느낌도 있고, 물론 완숙해지면서도 솔직함이 여전히 남아있는 작가지만 앞에와 대조 비교해보면 어, 조금 사람이 이렇게 나이 들어가면서 생기를 뭐 백을 갖고 있었다면 그게 조금씩 조금씩 줄어가는구나라는 게 느껴져서 좀 그런 게 서글프게 느껴지기도 해요.
맞아요. 음, 음, 음,
대비되는 효과가 좀 있더라고요.
음. 저희가 나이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건가?
어, 어떤 그 나이 들어간다고 느끼는 시점에 있어서 그게 네, 좀 더 낯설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laughs> 네, 더 와닿을 수도 있겠네요. 음,
그러면은 저희가 두 번째 문장으로 넘어가 볼까요? 네, 이번에는 재목님께서.
구십이 쪽에 있는 내용이고요. 저는 믿어요. 사람은 결코 다시 태어나도 다른 삶을 살지 않아요. 흔히 같은 실수를 해서는 안 된다고들 합니다. 그러나 사람은 같은 실수밖에 하지 않아요. 다시는 하지 않겠다고 맹세하는 것만 되풀이하는 거예요. 같은 성공도 되풀이하고 다른 사람이 하는 실수는 하지 않아요. 요즘은 인생에 행운도 불운도 없다고 생각하게 됐어요. 어떤 기질을 타고날지가 중요한데 이것만은 운이 좌우합니다. 행복은 상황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행복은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이 행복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에게만 찾아와요.
그리고 행복은 자각이 없는 사람에게만 찾아오고 사물을 깊이 추구하려는 사람에게 찾아오지 않아요. 미스터 최, 당신에게는 결코 행복이 찾아오지 않을 거예요. 몇 번 태어나도 고뇌하는 영혼이 될 거예요. 비록 남이 부러워하는 상황에 있어도 부귀와 명성과 명예와 아름다운 아내와 귀여운 아들이 있어도 당신은 결코 만족하지 못해요. 당신은 다시 태어나도 쉰 살 가까이 되면 비너스의 언덕 위에 서서 내가 좀 더 젊었더라면 하고 한탄할 거예요. 아니면 파우스트 박사가 되시든지. 그리고 저는 몇 번을 태어나도 빌어먹을 저놈은 운이 좋네 하고 욕하면서도 진심으로 미스터 최를 존경할 거예요. 좀 길게 읽었네요.
<laughs> 저도 이 대목 근데 골랐었어요.
<laughs>
근데 이제 공통으로 들어가길래.
음, 네.
네.
네, 제가 이 문장을 고른 이유는 음, 이 책에서 행복이라는 거에 대해서 되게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사노 요코가 이 최정호 박사한테 너한테 결국 행복이 찾아오지 않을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제가 되게 가까운 사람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이 부분이 너무 <laughs> 네, 네, 네.
아, 정말 <laughs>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그래서
행복은 없어가 아니라 너는 행복이 찾아오지 않을 거야, 이렇게?
네. 그러니까 왜 그런 얘기를 하냐면 그러니까 여기서도 요코가 얘기를 하는 게 행복이랑 기쁨에 대해서 좀 구분을 짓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행복이라는 건 되게 충만하고 충만하게 느끼는 그런 건 행복이고, 기쁨은 좀 더 순간적인 감정인 것 같아요.
음. 네.
좀 더 쾌락하고 연결 지을 수는 없긴 한데 좀 다른 카테고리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런 행복에 관해서 좀, 좀 역할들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음. 네. 아, 네, 네, 네. 네. 네.
사회적 역할이나 혹은 내가 타, 타고난 기질 같은 게 예전에는 사실 그런 게 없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떻게 보면 여기서 뭐 천재냐 아니냐 이런 것들을 구분 짓는 걸 수도 있겠지만, 그런 거 말고도 사람이 이렇게 장르로 치면은 내가 클래식의 어떤 베토벤의 어떤 A라는 곡으로 태어났어요.
음, 음, 음.
그러면은 그게 모차르트의 곡으로 바뀌지는 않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계속해서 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내가 타고난 기질이 계속해서 어떤 변주되고 있다라는 생각이 계속 드니까 그런 행복이 찾아오지 않는 기질을 가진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아까 얘기한 사람들도 그냥 모든 사람들한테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너한테 행복이 찾아오지 않을 거야 라고 얘기는 하지만 어, 그 대신 이제 너의 역할이 따로 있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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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음,
그 카테고리에는 이제 저라는 사람도 들어가 있는 거고, 대부분 사람들이 행복에 대해서 되게 압박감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아, 어, 네, 네,
나는 행복해야 돼, 아니면 나의 미래는 행복해야 돼 라는 거에 대해서 <laughs> 굉장히 어떤 압박감을 가지고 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저는 그런 행복에 대해서 기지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그런 욕심이나 그런 희망 <laughs> 같은 걸 아예 갖고 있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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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문장들이 너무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이런 것들이랑 되게 좀 많이 겹친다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좀 무릎을 탁 치면서 골랐던 문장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약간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게 쉽지는 않잖아요. 너 불행할 거야는 아니지만 너한테 절대 행복이라는 게 찾아올 수 없어 라고 얘기를 하는 게 너무 이 문장이 너무 네.
<laughs> 그니까. 네. 그러니까 이 문장 자체에 그 어떤 센 게 있긴 한데 충격이.
네.
근데 앞에 맥락을 파악하면 이 말이 좋은 말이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행복은 자각이 없는 사람에게만 찾아오고 사물을 깊이 추구하려는 사람에겐 찾아오지 않는다.
네. 음.
그러니까 너는 사물을 깊이 추구하려는 사람이지. 그러니까 철학자이니까 좋은 말인 것 같긴 한데 <laughs> 약간 벙찌게 만들 것 같기는 해요.
음.
그러니까 저는 이 문장, 저도 이 대목 좋았던 게, 음, 사노요코라는 사람이 첫 문장 읽어주신 첫 대목이 그거잖아요.
음.
사람은 결코 다시 태어나도 다른 삶을 살지 않는다고. 자기는 그걸 믿는다고. 그냥 다시 하지 않겠다는 맹세만 되풀이하지. 같은 성공도 되풀이하고 다른 사람이 하는 실수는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사람은 다 고유한 말씀하신 대로 기질에 추구하는 것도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 행복하다고 생각할 수 없게끔 태어난 사람들이다라는 생각이 저도 좀 공감이 되기도 했고, 근데 이, 이렇게 계속 행복은 없어.
음. 음. 음.
신은 불공평을 위해 뭐 존재해.
음.
막 약간 이런 계속 약간 염세적인 말들을 하잖아요.
네. 네.
근데 되게 슬펐던 게 그 다니카 슌타로랑 두 번째 결혼을 하고 행복하다라는 말을 아마 유일하게 이 책에서 썼던 것 같아요.
아, 네. 네.
이 눈을 떴을 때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이 옆에 누워있을 때 자기는 지금 행복하다라고 느끼고, 그리고 또 슬픈 게 그 대목이 되게 짧게 지나가고 <laughs> 육 년 만에 아마 이혼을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쩌면 사노요코는 행복을 하기를 바랬는데 자기 같은 사람은 아마 행복에, 행복이라는 기준이 음, 쉽게 만족할 수 없다라는 거를 알고 있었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이 마음의 반, 안쪽에는 그래도 좀 반대되는 마음도 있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만약에 그 뒷대목에서 행복하다란 말이 없었으면은 어, 계속 뭔가 일관된 느낌으로 이 사람의 생각을 읽었을 것 같은데 그 한순간, 물론 그건 그냥 단어에 불과할 수도 있었겠지만 그 당시의 편지에는 근데 계속 행복론을 펼쳤던 사람이면 그 말을 쉽게 썼을 것 같지는 않아요.
음, 음. 근데 이 편지를 쓴 기간이 사실 되게 길잖아요.
네, 네,
사십 년이라는 세월 동안 편지를 주고받았으니까.
네,
근데 요코라는 사람은 그 제가 보기에는 그 순간순간에 굉장히 충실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그리고 앞에 했던 생각을 반, 저, 자기 자신이 반복하는 얘기도 하기도 하고.
음, 음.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책 한 권을 읽으면은 이게 약 일 년 같이 느껴지기도 하고 뭐 혹은 한 달 같이 느껴지기도 하는데 그 기간을 생각해 봤을 때 이십 년 정도의 텀이라고 보면은 음, 그 한순간만이 아니라 여러 번 바뀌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해요.
네, 네. 음, 음, 음.